다른 환자들과 달리 여유롭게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 준혁이는 교정치료가 모두 끝나고 오늘 점검을 위해 병원을 찾았는데요. 아랫니와 앞니의 올바른 배열을 위해 교정을 시작했었다고 합니다.
일단 제 치아, 치아가 예, 치열이 바르지 않으니까 부모님께서 한번 하자고 하셨고, 일반 철심 그거 하는 거는 그 보기가 비주얼적으로 별로 좀 안 좋으니까. 근데 제가 친구가 이거 투명 교정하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예, 되게 괜찮다 생각 들어가지고 이거 예, 하자고 부모님한테 하게 됐어요. 가장 좋은 건 발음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 치열이 안 좋으니까 이 혀에, 혀가 걸리는 발음이 확실히 있었는데 이제는 전혀 없어요. 그런 혀에 걸리는 게 전혀 없고, 예, 그래서 발음도 되게 편해졌어요. 다들 되게 어, 되게 이뻐졌다, 치열이 되게 좋아졌다 이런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 예, 발음도 괜찮아졌다는 하는 분들도 계시고, 네, 그렇습니다.
아예 보실까요? 딱딱딱딱 씹어보실까요? 괜찮으시지요? 네, 아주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장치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예 보시고요. 장치 쓰기는 괜찮으세요? 네. 네, 잘 맞거든요. 이렇게 좀 잘 착용해 주시면 잘 유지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장치 세척 좀 하고 스케일링 좀 진행하겠습니다. 네. 준혁군이 교정치료를 통해서 가장 개선을 원하는 부분은 앞니가 삐뚤한 부분이었습니다. 주로 윗니와 아래 앞니가 삐뚤한 상태입니다. 삐뚤한 치아를 개선하기 위해서 전체 치아를 넓게 펴는 확장 치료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전체 이의 모양이 더 넓은 원을 그리면서 앞니가 삐뚤한 것이 가지런하게 개선되었습니다. 현재 상태는 앞니가 잘 배열되었고 철사처럼 보이는 이 부분이 고정성 유지장치입니다. 이렇게 삐뚤한 경우에는 교정치료를 끝내고 나서 그대로 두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는 고정식 유지장치를 통해서 현 상태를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가지런한 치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고정식 유지장치를 부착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한 경우라서 점점 이게 치열이 밝아지는 거 보면 또 기분 되게 좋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예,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예, 생각합니다.
이 년 동안 교정 관리 어떤 식으로 하고 계셨어요?
어, 그냥 뭐 편하게 끼라는 거 좀 끼고, 네, 네, 음, 양치 좀 열심히 하고 그 정도만 했어요.
음. 음, 잘 끼셨어요. 음. 음. 음, 안쪽에 유지장치 부착하고 계셨잖아요.
네.
그거 부착하시고는 불편하진 않으셨어요?
어, 처음에 그 약간의 어색함 정도만 있었고 그 적응되고 나서는 전혀 거의 없었어요.
음, 주변에서 준혁님 친구분들 그리고 가족분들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면 교정한 거 다들 알아보시나요?
네. 네. 어, 네, 알아봐요.
어.
네. 어, 되게 깔끔하게 잘 됐다. 네, 이런 말씀 많이 하시고, 친구들 중에는 저보고 어, 나도 교정하고 싶다라는 애들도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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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에서 교정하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 말씀?
네. 어, 일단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첫 번째로는 보기에 외모적으로 깔끔해졌다.
음.
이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발음, 발음이 예, 이제는 전혀 그 어색하거나 이상한 발음이 전혀 없어가지고 그게 두 개, 두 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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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준혁님도 교정하시기 전에 망설이신 부분이 있었는지?
네, 일단은 금액적인 부분, 부모, 부모님이랑 얘기했을 때 금액적, 금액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 인비절라인이 조금 더 가격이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런 게 약간 고민이 됐었는데, 네, 뭐 그 정도 있었어요.
음. 지금 교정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어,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음, 이런 하면은 예, 무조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점이 되게 많은 것 같고, 예, 치료할 때 약간의 약간 뭐 불편함이나 힘듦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 그것만 약간 참아내면은 예, 저, 저는 참을만하다, 참을 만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